아유, 내가 이 공부 꼭 해야 되나 뭐 이럴 거 아니야. <laughs> 그런 얘기도 많이 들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공부하러 온 도반들한테. 내가, 아유, 내 공부 괜히 한 것 같아. 차라리 안 할 걸. 괜히 시작해가지고 힘만 들어 죽겠다고. 그런 얘기도 들어요. 뭐 심정 다 이해합니다. 그런 거하고 똑같아요. 그 습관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 자기도 모르게 그냥 나오는 그 습관이 있어요. 그게 하여튼 우리 이 공부에서는 여기에 통해서 여기에 이제 익숙해지는 만큼 습관이라고 하는 게 이제 이렇게 조복이 됩니다. 조복되면 될수록 가지런해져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냥 가지런해집니다. 이 까닭에 보살은 마음을 색깔에 머물지 않고 베푼다고 부처는 말한다. 수보리야, 보살이 모든 중생을 이익되게 하는 것은 마땅히 이렇게 베푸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 금강경을 아무리 읽어도 자기식대로 읽기 때문에 금강경을 뭐 그렇게 읽고 금강경 읽는 거를 수행으로 삼았다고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특히 이제 여기에서는 또 인욕바라밀 나왔으니까 이제 보시바라밀이 나오는데, 베푼다는 건 다른 말로 하면 보시잖아요. 보시. 이 시자가 이 베푼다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시혜 이런 말이 있잖아요. 한자로. 우리가 이 보시바라밀도 이 보시라고 하는 것도 똑같아요. 인욕하고 똑같아. 세간에서 분별할 때는 어려운 사람한테 내가 뭔가를 이렇게 도와주고 베푼다, 이제 이런 걸 보시라고 그러거든. 근데 출세간에서는 그게 보시가 아닙니다. 그건 세간의 보시예요. 출세간에서 보시라고 하는 것은 법보시밖에 없어요. 함이 없는 보시. 예수님 말씀으로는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는 것. 그것도 그 말도 물론 이제 저도 제가 이런 공부를 하기 전에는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그러니까 뭔가를 이렇게 도와주고 어려운 사람한테 도움의 손길을 내밀지만 이 왼손이 모르듯이 나를 내세우지 마라. 도와준다는 생각을 하지 마라. 저는 그렇게 저도 해석했거든. 이 공부하기 전에는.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를 수 있는 가능성이 1%라도 있는 일이 있습니까? 없어요. 없습니다. 아니면 왼손을 잘라내버리든가. 없어요. 그런 경우는. 그럼 이게 무슨 말이겠냐고. 함이 없다는 말이에요.
근데 뭐 도움을 안 준다 이런 말이 아닙니다. 똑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 마음이 텅 비고 깨끗해서 그냥 뭐라고 할 게 아무것도 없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인연 따라서 어려운 사람한테 뭔가를 이렇게 도움이 되고 베풀기도 하고, 그러고 살겠지. 근데 마음에는 뭐가 없어. 그걸 우리가 법보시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법보시라는 말은 우리가 이심전심이라고 하고 무상정등각이라고 하고 우리 본래 마음, 뭐 진여 자성이라고 하는 이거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하여튼 희한하게 요즘에는 이 보시라는 말도 이 선업을 쌓는 거를 보시다 <laughs> 이렇게. 그걸 누가 만들어냈는지 몰라도 좀 만들어내려면 그럴듯하게 만들어내야지. 이 선을 쌓아서 다음 생에 더 깨달음에 가깝게 또는 이렇게 수행자로 태어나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이 선이라고 하는 건 다 업입니다. 악만 업이 아니에요. 선도 업이에요. 예, 업에는 두 종류가 있다니까, 선업과 악업. 근데 우리 불교나 이 깨달음, 이 출세간에서 업이라고 하는 건 뭐냐? 깨달음을 방해하는 게 업이에요. 그래서 업장이라는 말을 하는 거야. 업장을 소멸한다고 할 때는 악업만 소멸해가지고는 못 깨달아요. 당연히 선업도 소멸을 해야죠. 근데 선업을 쌓는다고 다음 생에 더 좋게 태어나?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업은 쌓으면은 장애가 될 뿐이에요. 근데 그걸 누가 만들어냈는지를 모르겠어요, 저는. 예, 만들어내도 좀 그럴듯하게 만들어내지. 예, 그래서 뭐 신도들한테 선업이나 쌓으라고 하고. 그런 게 보시가 아닙니다. 예, 보시는 이 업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보살이 모든 중생을 이익되게 한다. 모든 중생을 이익되게 하는 거는 모든 중생을 일시에 멸도시켜서 무여열반에 들게 하는 게 모든 중생을 이익되게 하는 겁니다. 이것도 뭐 밖에 있는 중생들한테 도움을 주고 이익을 준다 그러면 큰일 나요. 자기가 죽을 때까지 해도 밖에 있는 중생들 모두에게 도움 주고 이익되게 해줄 수는 없어요. 돈이 아무리 많아도. 옛말에도 있잖아요. 백성의 가난은 나라에서도 구제를 못한다.
다 이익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비록 좀 사람을 이익되게 한다 그러면 다른 동물이나 식물이나 지구 환경한테는 해를 끼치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래서 절대선이라고 하는 건 없어요. 그러니까 선도 업이지. 절대선이라고 하는 게 있다 그러면 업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업이 되는 겁니다. 선업도 이 선이라고 하는 것도 하나를 취하고 하나를 버리기 때문에 업인 겁니다. 그래서 모든 업장을 소멸시키는 게 우리 위없는 바르고 평등한 깨달음 마음이라고 하는 거지. 업을 쌓는 걸 깨달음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모든 모습은 그 모습이 아니라고 여래는 말하고 또 모든 중생은 곧 중생이 아니라고 여래는 말한다. 모든 중생이 중생이 아니기 때문에 모든 중생을 일시에 멸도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중생이 중생이면 절대 일시에 멸도를 못 시킵니다. 모든 중생이 중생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일시에 멸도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똑같은 말이에요. 그냥 여기 이렇게 통해 보면 자기가 경계라고 하고 중생이라고 했던 그 하나하나가 그냥 부처예요. 부처 아닌 게 없어. 또 다른 말로 하면 자기가 뭔가 깨달음을 찾고 부처를 찾고 뭐 이 세계의 실상을 찾아요. 근데 자기가 있다라고 여긴 그곳에 이 깨달음이 있고 부처가 있고 이 세계의 실상이 있는 게 아니고 자기가 경계라고 하고 분별이라고 했던 거기에 이 세계의 실상이 조금도 없이 부족함 없이 다 드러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손댈 것도 없고 취할 것도 없고 버릴 것도 없어요. 그냥 그대로. 도가 뭡니까? 이겁니다. 그냥 그대로. 여기에서 어떤 것도 취할 것도 없고 버릴 것도 없어요. 취할 것도 없고 버릴 것도 없으면 생각으로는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이 손가락을 취할 수도 없고 이 손가락을 버릴 수도 없어. 그럼 어떻게 할 겁니까? 도가 뭡니까? 이겁니다. 뭐 아무것도 취할 것도 없고 아무것도 버릴 것도 없어요. 그냥 이거예요. 그냥 이 일일 뿐이야. 그냥 이 일일 뿐.